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이동하자, 오른쪽으로.
응.
무섭다.
저 있다. 확인. 160. 나무 뒤.
확인.
쪼고 있어.
거리 좀 머네?
어, 거리 좀 있어. 쪼고 있어, 우리.
어. 야야, 붙었어, 한 마리! 50! 나머지.
기절.
야야, 조심해, 조심해.
붙은 건 기절.
더 오겠다, 애들. 경계, 경계. 더 오겠다.
하나 더 확인. 150. 나무 뒤.
오케이. 붙어볼게. 위로 붙어볼게.
바로 킬. 바로 킬.
킬?
바로 킬.
와, 씨. 먹자, 먹자.
응.